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SD건담 지 제네레이션 쿠폰 어디에 등록하면 되는지 이야기해 드리려고 합니다. 기존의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의외로 요거 쿠폰 등록하는 거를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관련돼서 좀 이야기하면서 친구 코드도 다시 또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우선 이제 그 쿠폰, 쿠폰은 꽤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 쿠폰을 어디서 입력을 해야 되는지 메뉴를 찾아봐도 없고 여기저기 봐도 다 눌러봐도 쿠폰 등록이 안 보이실 거예요. 그런데 쿠폰 입력하기 전에 반드시 데이터 연동을 하셔야 됩니다. 근데 이게 데이터 연동을 하기 위해서는 반디네임 아이디를 이제 만드셔야 돼요. 그래서 요게 조금 중요합니다. 그래서 어 네이버에서 이제 반디 아이디라고 치게 되면은 이제 홈페이지가 뜨게 되고 거기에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. 그렇게 해서 가입을 하신 다음에 공식 홈페이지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상단에 어 프로모션 코드라는 게 있어요. 요 프로모션 코드 요게 있거든요. 이거를 로그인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로그인을 하셔야 되는데 앞서 이제 이야기했던 것처럼 반디 아이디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. 보통의 게임들은 그냥 구글 계정으로 다 연동이 돼가지고 사실상 이제 하는 게 어렵지가 않은데 여기 보이시죠? 어, 요런 식으로 이제 로그인을 반드시 이제 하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제 다른 게임들은 이제 구글로 로그인하면 되는데 이 어, 이상하게 이 게임은 <laughs> 반디 아이디로 전부 다 이걸 통일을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튼 간에 반디 아이디를 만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아이디를 만드셨으면은 본인 이쪽에 오셔가지고 데이터 연동을 하셔야 돼요. 데이터 연동을 하셔가지고 반디 아이디로 이제 데이터 연동을 하고 그 이제 반디 아이디로 여기를 이제 로그인을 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플레이 되면 이제 플레이 아이디 이렇게 뜨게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뜨게 되면 여기에다가 이제 본인이 받으셨던 이제 어 그 이제 나와 있는 그 쿠폰 코드를 입력해 주시고 교환을 눌러 주시게 되면은 이제 우편함으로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. 그 부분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어, 마찬가지로 이, 어, 친구 초대 이제 요 이제 코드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초대 코드 입력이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쿠폰 같은 경우는 저렇게 해야 되지만 이 친구 코드, 그 친구 초대 코드 같은 경우에는 그냥 여기서 이제 바로 입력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어 제가 이제 그 댓글에 달아놓은 거 그거를 이제 여기 초대 코드 입력을 하시게 되면은 이제 바로 어 오백 다이아 받으실 수가 있게 되는 거고, 저 같은 경우에는 벌써 어 저는 이렇게 이게 게임이 좀 서비스가 된지 좀 돼가지고 어 제 친구를 과연 등록해 주실까 조금 걱정했는데 어 등록을 되게 많이 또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벌써 저 이제 다 받아가는데, 아무튼 간에 이제 거기에 이제 본인의 어, 초대 코드도 있거든요. 그걸 또 이제 홍보해가지고 다른 분들이 또 이제 입력해 주시게 되면 그거에 따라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천 다이아를 더 받으실 수가 있어서 이 친구 초대로 총 천오백 다이아를 받으실 수가 있으니까요. 그 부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오늘 이 시간에는 SD건담 이거 의외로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이야기해 드린 거니까요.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